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20절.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삶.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1절부터 14절 천국에서 큰 사람. 제자들이 누가 천국에서 큰 사람인지를 묻자 예수님은 한 어린아이를 부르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질문 뒤에 숨겨진 교만을 보셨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되기를 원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통해 자신을 낮추는 겸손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사회는 자신을 잘 드러내고 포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진 모습, 더 누리고 있는 모습을 갖추고자 노력하고 욕심과 자랑과 교만이 앞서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더 높아지기보다 자신을 낮추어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고 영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우리 마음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마음과 정성을 쏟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15절부터 20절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예수님은 형제가 죄를 지을 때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잘못을 덮는 것은 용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죄를 지으면 잘못을 깨우치고 회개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우선 개인적인 권면을 하고 다음으로 증인을 동반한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 공식적인 기구에 알리고 최종적으로 출교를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잘못을 정죄하려는 의도라기보다는 보다 신중하게 성도의 문제를 다루기 위한 최소한의 절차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절차를 뛰어넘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로 모든 문제를 이겨내라고 권면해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이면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신앙을 돌보며 주님 안에서 영적으로 더 자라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게 하시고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사랑하는 마음으로 죄를 권고할 때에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